지난 시간 엠아이엠의 신성 마법단장 라일라는 남색 마스크와 주황 마스크를 공간이동 마법으로 피신시키고 연보라 마스크는 무지개 마스크와 승부를 내고 싶어하지만 무지개 마스크는 파라디스와 통하는 공간 결계를 연다. 그리고 그곳에서 보라 마스크가 현 세계로 돌아온다. 파라디스에서 새로운 육체로 부활해 돌아온 보라 마스크에게 연보라 마스크는 사정없이 공격을 날리지만 보라 마스크는 아르테닉스의 날개를 꺼내며 가볍게 공격을 무산시킨다. 그리고 압도적인 힘으로 연보라 마스크에게 무지막지한 타격을 입힌다.
꾀부리지 말고 일어나! 너 그 정도로 약하지 않잖아? 아이, 너 파라디스의 존재들에게 힘을 받았구나. 그래, 뭐 비슷해. 너도 어서 네 속에 숨겨진 힘을 꺼내지 그래. 알고 있었구나. 좋아, 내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어디 한번 느껴봐, 세상을 파멸시킬 힘을. 마계의 왕이시여, 내게 강림하소서. 칼리고들의 주인이시여, 내 안에서 깨어나소서! 어때? 이 무시무시한 힘이 느껴지지? 루시펠님의 화신인 날 나약한 파라디스의 힘으로 상대할 수 있겠어? 쭝얼쭝얼거리지 말고 어디 한번 보여주지 그래? 그렇게 비아냥대는 것도 이젠 끝이야! 역시 파멸의 힘답구나. 미카엘라님의 힘을 꺼냈는데도 이 정도라니! 어때? 이제 깨달았어? 그분의 힘이 가장 강하다는 걸? 그래, 인정할게. 그는 본래 가장 강했던 아르테닉스였으니. 하지만 그 힘 너만 가진 게 아니야!
괜찮을까요? 그녀의 균형이 무너지기라도 한다면 인간들의 세계에 파멸의 힘이 범람하게 될 거예요. 걱정 말아요, 가디언. 전 그녀를 믿어요.
어, 어떻게 네가 그분의 힘을!
굉장한걸? 천계와 마계의 힘을 동시에 쓸 수 있는 존재라니.
그래봤자 다 반쪽짜리 힘일 거야. 내가 더 강해! 아! 이제 지겨우니까 그만 끝내자. 무릎을 꿇어라, 어둠에 현혹된 자여. 신마합일, 데우스 디아볼로스 노비시마!
이럴 수가, 그분의 힘이 있는데도 어째서.
이대로 끝인 건가? 분하다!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기회는 언제든지 있습니다. 너는 검은 태양의 사람인가? 동성명은 나중에. 우선 이것을 벗어나도록 하죠. 테네브로 헬리오스.
그냥 내버려두는 건가? 지금이라면 다 소멸시킬 수 있을 텐데. 그래도 예정이 남아있는가 보지? 빛이 있으면 어둠도 있는 법. 세상의 균형을 위해서라고 해두죠.
보라마스크 바이올렛은 앤디와 재회했다. 그들은 엠아이엠의 지원에 감사하며 언제든 도움을 줄 것을 약속했다. 주황 마스크는 엠아이엠을 위해 오렌지 그룹의 모든 재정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엠아이엠은 보라 마스크와 연보라 마스크의 위험 등급을 아포칼립스로 변경했다. 하지만 연옥이 붕괴되며 여러 차원의 경계선에 균열이 생겼고 아마도 지금까지보다 더 많은 위험들이 이 세계를 위협할 것이다. 혼돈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 엠아이엠 요원들의 활약이 더욱 필요한 시점이다. 검은 태양의 십이 사도. 빨간 마스크 일당들을 공간이동 마법으로 데려간 의문의 여인은 검은 태양의 십이 사도 중 한 명인 라크레치아로 밝혀졌다. 엠아이엠의 적대 세력인 검은 태양회는 회주를 수장으로 하며 십이 사도들은 엠아이엠 단장급 간부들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동안은 검은 마스크가 그들의 상전 노릇을 하고 있었지만 연보라 마스크가 루시펠의 힘을 각성한 후 그녀를 진정한 주인으로 모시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 같다. 하지만 검은 마스크는 빨간 마스크에게 적대적이기 때문에 그들이 검은 태양회에서 함께 지내기는 어려워 보인다. 검은 태양의 목적은 세상의 혼돈, 그들이 이 세계에 강림시키려는 존재는 마계의 왕, 그 이상의 존재인 것 같다. 엠아이엠 유니버스는 계속됩니다.